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티읕입니다. 저희가 가장 기다리고 있는 월드 투 아직 열리지 않고 있는데요. 그래도 월드 투에 새로운 캐릭터들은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. 월드 투에 나올 캐릭터들 그 중에 한 가지, 한 가지는 블리치 육성입니다. 블리치 캐릭터인 토시로 육성입니다. 토시로 육성이 나온다고 지금 거의 확정이 된 상태인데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이백 퍼센트 거의 확신한다고 하죠. 지금 캐릭터를 만드는 사람이 한 얘기인데, 제발 토시로 육성에 대한 디엠 좀 그만 보내주세요. 왜냐하면 토시로 육성이 나오는 건 확실하기 때문이에요. 확정인데, 그치만 토시로가 몇 마리 필요할지는 자기는 잘 모르겠다. 뭐 그런 것들은 추후에 회의를 해봐야겠죠. 아무튼 토시로 육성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환영입니다. 토시로 육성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중에서 연속으로 인기투표 일 위를 차지한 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, 과연 네, 토시로의 능력은 어디까지일 것인가. 토시로 육성 나오면 또 토시로 육성 모아야겠네요. 이번에 월드 투 나오는 순간 할 것들이 엄청 많겠는데요. 지금 지금 캐릭터 모아야 될 것도 엄청 많고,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월드 투에 월드 투만 기다립니다. 지금 지금 토시로가 오 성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토시로를 제가 안 가지고 있거든요. 지금 토시로까지 모으려면 이거 다이아 무지하게 써야겠는데 이거? 아무튼 여러분들 토시로까지 한번 기다려 봅시다. 티바.